쭈꾸미가 붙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방방 뜨지가 않아요. 벌써 묵직해지죠. 쭈꾸미가 붙으면 요만큼 물티슈 무게만큼 묵직하고 끈적한 이런 뭔가 찜찜한 답답한 이런 느낌이 느껴진다. 그럴 때는 어떻게? 바로 싹 채서, 너무 이렇게 바짝하면 이렇게 하면 쭈꾸미를 떼지를 못해요. 내지는 옆 사람 찌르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수면에 보였을 때 적당한 높이에서 딱 요 손 로드의 길이 요만큼만 오게끔 적당히 감고 그만 감아. 로드 세우면 되니까 로드를 세워서 이렇게 가져와서 살림통에 싹 바늘 방향 반대로 해서 풀어주고 또 다시 내리고 살포시 천천히 느껴주면 됩니다. 텐션을 살짝 주고 살짝 주고 살짝 주고 이러다 보면 쭈꾸미가 붙는데 그것만 느끼면 일단 1단계는 합격인 거예요. 살짝 살짝 텐션을 살짝 살짝 텐션을 주면서 있다 보면.